아, 감독님 저 물 한 잔만 마시고 갈게요.
아, 그럼요. 야, 기훈아, 배우님 물 좀 갖다 드려.
아, 오케이.
아니요, 제가 제가 먹을게요, 제가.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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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왜, 왜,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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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오, 아, 괜찮아요, 괜찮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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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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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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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품 챙겨.
아, 예, 예.
어, 그죠, 그죠. 아, 그죠. 어, 어, 괜찮으세요?
배우님 물이요.
아, 저 때문에 많이 놀라셨죠?
배우님 어디 뭐 편찮으세요? 혹시 뭐 지병이 있으신가?
아유, 네가 뭘 알겠냐? 지금 배역에 너무 몰입하셔가지고 그런 거잖아. 어, 야, 죽음을 앞둔 캐릭터를 연기하는데 숨이 안 가쁘겠냐?
어, 그런 거였어. 난 무병장수가 인생의 목표라 잘 몰라.
야, 그거잖아. 그 연기 방법. 어? 캐릭터와 내가 물아일체가 되는 그 뭐더라? 갑자기 기억이. 그 배우님이 리딩 때 말씀해 주셨는데 매, 매 뭐, 저기?
아, method요?
어, method, 야, 그래. method 연기하느라 그런 거잖아 지금.
감독님, 빨리 가시죠. 오늘 첫 촬영인데 한 컷도 못 찍었습니다.
어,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야, 근데 쟤는 나한테 갑자기 존댓말 쓰는 거야.
몰라? 쟤도 뭐 method 같은 거 하나 보지.
뭔 method?
어, 시크한 아티스트지만 한편으로는 책임감 넘치는 프로페셔널한 촬영 감독이랄까.
야! 빨리 갑시다.
어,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자, 배우님 가시죠.
가시죠.
방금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잘했어.
똑같이 그 감정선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그대로.
네. 야, 가자. 준비하고.
지금껏 그대로 해주시면 계세요.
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그대로요?
자, 갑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
어, 슬레이트 바뀌었니?
아, 네.
좀 바꿔야지.
기훈아, 이번 거 갖고 밑에 더 갖고 와.
이걸로 빨리 바꿔야 슬레이트 이번 거 끝났으니까 다음 주 넘어가지.
미안하다.
테이크. 일 테이크에서 컷하면은 바로.
갖고 와.
아, 가, 감독님.
네?
그 혹시 가능하시면 금연초로 해도 될까요?
금연초요?
예.
금연초는 왜요?
사실 제가 그 어, 담배를 필 줄 몰라서요.
네? 잠깐만. 아니, 배우님, 그 분명히 오디션 때 담배 필 줄 아신다고, 담배 연기로 도넛도 만드신다고 막 하셨는데.
네, 그거 금연초 도너츠. <laughs> 금연초 도너츠. 죄송합니다. 그때 제가 너무 이 작품을 하고 싶은 마음에 그냥 근데 금연초로 연습을 많이 해서 괜찮을 줄 알았어요.
아, 그럼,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 가능하시면 금연초로 해도 될까요? 금연초로 하시면은 제가 금연초 도너츠도 만들어 드릴 수 있고 금연초 method도 해드릴 수 있거든요.
아, 그래, 금연초도 연기는 나잖아. 아, 그냥 느낌만 맞으면 되지. 자, 태성아, 금연초 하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배우님, 금연초는 method가 아니잖아요. 그건 저희가 관객들한테 거짓말하는 거예요, 거짓말. 자, 그러지 말고 조금만 같이 연습해봐요. 어렵지 않으니까 연습하면 몇 모금 정도는 자연스럽게 필 수 있을 거예요. 자,
야, 실내에서 담배를 피면 어떡하냐, 이거.
뭔 소리야 지금. 담배 피는 게 아니라 연기 지도하는 거잖아 지금. 아, 봐. 배우님, 좀만 같이 연습해봐요.
예? 제가요?
아유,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숨 쉬듯이 자연스럽게
네. 자연스럽게. 처음이 어렵지 하다 보면 쉬워요.
아니 제가
생각하면 돼요.
금방 해, 금방 해.
자, 제가 여기 닦았으니까.
아, 천천히, 천천히.
금연초 폈잖아요.
자, 민수 화이팅!
아, 조용히 해. 집중하게.
어우, 등 두들겨라, 등! 그 미국의 한 유명한 살인마가 최후의 만찬으로 스테이크를 먹었다 그러더라고.
스테이크.
일단 컷입니다.
컷이에요? 아, 아니에요. 감독님 시나리오 진짜 좋아요. 그래서 너무 죄송해요. 제가 작품에 누가 되는 것 같아서. 감독님, 저도 한 대 줘보시겠어요?
담배 못 피우시잖아요.
일단 한 대 줘보세요. 어때요, 감독님? 괜찮죠?
<laughs> 근데 어떻게?
이 시나리오 감독님한테 되게 중요한 시나리오잖아요. 감독님 자전적 얘기고. 그래서 이 장면 꼭 제가 표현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연습했죠. 미안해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저 사람들이 어차피 배우 하려면 담배 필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언젠가는 연습하려고 했어요. 글쎄요. 추측해보면 뭐 무척 힘들고 답답해서 그런 이유로 담배 피우면 안 돼요? 어쨌든 그게 더 리얼한 거잖아요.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 리얼하면 안 되죠. 예? 제가요? 감독님이 direction을 주셔야죠. 저야말로 캐릭터를 흉내내는 것밖에 할 줄 모르는데. 아, 피디님, 저 근데 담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에? 아니, 담배 없이 어떻게 하시려고?
음.